안녕하세요. 정말 오래간만에 지금 비디오를 찍고 있는데요. 어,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어, 그닥 그렇게 찍을 게 많이 없더라고요. 근데 지금 어제부터 이제 밖에 이렇게 렌더링이라고 그래서 어, 밖에 이제 시멘트로 지금 그 외벽을 깨끗하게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모래를 지금 잔뜩 갖다 놨고요. 이 모래하고 시멘트하고 섞어서 지금 이렇게 지금 뭔가 그 전보다 훨씬 더 깨끗하게 지금 렌더링을 하고 있어요. 이제 금방 일 층 외벽도 이제 페인트 칠을 할 것 같아요. 아, 좀 들어가서 다시 볼게요. 자, 지금 보시면 렌더링을 하려고 지금 현관문에도 이렇게 현관문에 그 시멘트 붙지 말려, 말라고 이렇게 비닐로 처리를 해놨고요. 지금 그나마 창문으로 안쪽을 이렇게 봤는데 보시다시피 모든 창문에도 지금 다 이렇게 테이프로 감싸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벽이 이제 시멘트로 작업을 했는데요. 여기 이 부분은 굉장히 지저분하게 됐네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깔끔하게 지금 시멘트 작업을 했고요. 저 바깥에 뒤쪽으로도 한번 나가볼게요. 자, 바깥도 지금 보니까 어, 이렇게 한 겹 지금 작업을 했어요. 이렇게 렌더링을 지금 하고 있고, 지금 이쪽 천장 부분도 뭔가 좀 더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. 자, 음, 잘 안 보이시죠? 여전히 안쪽은 뭐 특별히 작업된 게 없이 지금 똑같은 상태고요. 자, 이쪽도 지금 렌더링 작업 때문에 이렇게 테이프로 다 감싸서 이물질이 묻지 않도록 지금 이렇게 비닐로 다 싸놨어요. 아, 이렇게 작업이 돼 있고, 여기 바닥은 뭐 엉망진창이네요. 렌더링 하면서 다 떨어져가지고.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부분, 부분들은 아직 렌더링이 덜 된 건지 좀 마음에 안 드는데요.
아직 작업이 이제 안 끝났다고 보는 게 맞겠죠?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거칠거칠한데 이제 내일 와보면은 이제 이런 부분이 조금 더 깔끔하게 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